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사배입니다. 오늘은 연말에도 할 수 있고 화려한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브라운을 활용한 화려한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balm을 좀 먼저 바를 거예요. 요즘 너무 건조하잖아요. 촉촉하게 해놔도 금방 말라서요. 요거를 손등에 넓게 펴놓고 앞볼이나 건조한 부분을 먼저 바를 거예요. 손등에 펴놓는 이유는 이게 양이 많아지면 베이스가 너무 유분기가 돌거나 무너질 수도 있고 밀릴 수도 있고 그래서 얇게 바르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고요. 오늘은 제가 딥한 메이크업을 할 거여서 제 피부톤보다 조금 더 다운된 컬러를 먼저 바르고 하이라이트 쉐딩을 넣어서 그윽한 느낌을 줄 겁니다. 오늘 쿠션 파운데이션 소프트 샌드 바를 거예요. 넓게 발라서요. 베이스는 사실 어떻게 여러분들 원래 하시던 대로 해도 상관없지만 오늘 메이크업이 좀 화려하고 그윽하고 한 느낌이라 분위기를 맞추실 때는 평소보다 쉐딩을 조금 더 딥하게 하거나 하이라이트를 환하게 하거나 이렇게 음영감을 확실히 주면 될 것 같아요. 꼭 한 톤 더 어두운 파운데이션을 써서 제가 하는 것처럼 입체감을 넣지 않아도 괜찮고요. 이제 하이라이트는 컨실러 리넨 컬러를 사용해서 발라줄 건데요. 밝은 컬러감이죠? 눈 밑을 밝혀줄 건데요. 오늘 제가 딥한 메이크업을 할 거여서 이 눈 주변이 데일리한 메이크업보다는 훨씬 다크할 거예요. 섀도우가 들어갈 부분의 외의 부분들이 화사하거나 깨끗하게 잡혀있지 않으면 전체적으로 다 칙칙한 메이크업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특히나 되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 하이라이트를 좀 넣어놨고요. 입 주변도 눈썹 뼈 쪽도 오늘 하이라이트를 좀 넣어볼게요. 오랜만에 다크한 컨실러로 쉐딩 작업을 해볼 건데요. 오늘 광대랑 턱 부분에 그리고 이마 라인도 오늘 다 음영감이 딥하게 들어가는데 이마만 밝으면 또 느낌이 어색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컨실러 범위를 체크해놓고 나중에 블렌딩하면 블렌딩이 말라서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고정이 돼버려서. 그래서 여기 부분만 먼저 좀 하고 그 다음에 노즈 하려고요. 자, 그 다음에 노즈도 코 모양에 따라서 가도 되고 여러분들 코가 좀 더 얄쌍한 느낌으로 표현을 하고 싶다면 더 코 안쪽으로 들어오셔도 되고 여러분들의 취향 따라서 잡아주시면 되는데 어차피 이따가 노즈 쉐딩을 한 번 더 할 거예요. 지금은 가이드만 잡는 거니까 쓱쓱쓱쓱 콧대 따라서. 어, 그 다음에 제가 아직 흉이 좀 남아있는 이 부분을 빠르게 커버를 해볼게요. 컨실러 펜슬로 써보겠습니다. 베이스를 지금 촉촉하게 안에 넣어놨긴 하지만 매트하게 표현을 할 거여서 픽서를 뿌려서 고정을 시키고요. 가장자리 먼저 고정을 해줄게요. 사실 이 메이크업은 약간 베이스가 뽀송해야 예뻐요. 그래서 너무 건조한 날에는 살짝 글로우하게 하셔도 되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음영을 넣어볼 건데요. Face Contour Tuning 팔레트예요. 이게 붉은기가 많이 없고 해서 요즘 잘 쓰고 있어요. 아까 발랐던 곳을 그냥 가볍게 한 번 더 터치해서 음영감을 준다고 생각해주세요. 이마 라인도 같은 쉐딩 컬러로 이 아이 홀의 시작점을 깊게 잡을 거예요. 자, 음영을 오늘 딥하게 많이 줄 건데요. 윗입술에 라인에 음영감을 살짝 주고요. 오늘 입술을 도톰하게 표현을 할 거거든요. 이 하이라이트 들어가기 직전에 언더에도 음영감을 줍니다. 본격적인 아이 메이크업이 들어갈 건데요. 미리 크림 섀도우로 잡아줄 겁니다. 일단 맥의 레잉로우로 먼저 눈 두덩이를, 겨울철에는 프라이머보다는 건조해서 크림 섀도우를 많이 쓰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도 눈, 눈에 유분기가 많이 차시는 분들은 프라이머를 쓰시겠지만 지금 언더까지 네 번째 손가락으로 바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섀도우가 들어갈 텐데 처음에는 억새로 물든 가을을 발라볼게요. 컬러는 이 정도의 약간 애쉬 브라운이네요. 브러쉬를 바른 쪽이 위에 가게 두고요. 둥글게 홀의 라인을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손으로 쓱쓱쓱 중간중간 펴주면 그라데이션이 훨씬 쉽고요. 그 다음에 꼬리는 다시 아래서부터 올려줍니다. 그러면 요렇게 섀도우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브러쉬를 끝에다가 섀도우를 묻혀서 전체적으로 느낌을 발라줍니다. 여기도 잡아서 그 다음에 여기 shading에 있던 이 밝은 컬러의 하이라이트 용도를 두드리듯이 발라주세요. 이건 이런 컬러예요. 제가 요즘 자주 하는 방법인데요. 이 under 점막이랑 속눈썹 나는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면 under가 좀 deep해 보이면서 또렷해 보여요. 보통은 brown pencil liner 같은 걸로 under 점막을 채워주고 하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살짝 반짝이면서 눈매도 선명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내려오지 않고 under에만 점막이랑 under 속눈썹 나는 부분까지만 발라주세요. 포인트 shadow를 바를 건데요. 약간 펄감이 있는 brown이에요. 다시 뒤쪽부터 꼬리 쪽 위주로만 이렇게 올려주세요. Under는 점막 바른 바로 밑부분을 발라주시면 더 그윽해 보여요. Under에 전체적으로 바르는데요. 뒷부분부터 바르니까 앞으로 올수록 자연스럽게 좀 양이 적어져서 연하겠죠? 똑같이 이쪽도 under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처음 발랐던 이 brown shadow로 under를 다시 잡아줍니다. 아까 제가 눈 두덩이에 하이라이트로 썼던 이 컬러를 눈썹 뼈에도 발라줄게요. 눈 밑도 shadow가 탁해 보이지 않게 하이라이트를 한번 쓸어주면 더 예쁘게 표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뷰러를 가볍게 찝어주고요. 이게 좀 반짝임이 강한 하이라이터예요. 믹스해서 발라볼 건데요. 콧대 살짝 여러분들이 원하는 콧대의 반짝임을 선택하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두 군데 줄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짧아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부터 여러분들 T존에서 하이라이트 주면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고요. 눈 앞쪽에 콧대부터 코끝 이렇게 해주면 여기 여기가 선명히 뿅 올라가는 느낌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대 쪽도 남은 양은 이마 하이라이트로도 주고요. 이 아래턱 쪽을 살짝 강조해서 이 부분이 도드라지도록 그럼 여기가 저는 여기가 조금 더 얼굴이 짧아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점막을 메워주고 오늘 라인이 좀 포인트가 있어요. 일단 이 뒤쪽을 펜슬 라이너로 살짝 가이드만 주고요. 오늘 보라색 라인을 쓸 거예요. 이런 보라빛이거든요. 그래서 발랐을 때 눈이 또렷해 보이는데 오묘한 느낌? 지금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이 보라빛의 아이라이너입니다. 오늘 화려한 느낌이라 라인이 약간 길이감 있고 높게, 그리고 나머지 라인은 연결만 해주세요. 반대쪽도. 아까 썼던 하이라이트 있잖아요. 요거를 앞머리에도 발라줄게요. 아이미 속눈썹에 삼십삼 호를 통으로 붙이고 언더를 낱개로 되게 자잘하고 길게 붙이려고 해요. 일단 이 속눈썹이 마를 동안 언더랑요, 앞쪽은 열어주듯이 뾰족한 느낌으로 잡아볼게요. 쉐딩 컬러랑 처음 썼던 메인 컬러를 오늘 브로우 좀 화려합니다. 굴곡을 크게 주고요. 손에 힘을 빼고 아랫 라인만 잡아서 살살살살 컬러를 채워주세요. 위쪽은 자연스럽게 그리고 아래쪽만 좀 틀을 확 잡았어요. 반대쪽도 이 화려한 메이크업을 할 때 굴곡 있는 브로우를 주면 훨씬 화려함이 잘 사는 것 같아요. 애교살 잡을 때도 이렇게 붉은기가 없는 브라운이어서 포인트 음영 넣을 때 좋더라고요. 오늘 입술 음영도 좀 넣고 할 거거든요. 블러셔를 먼저 좀 해볼 텐데요. 제가 오늘 바를 블러셔는 이거 갖고 왔어요. 컬러는요, 핑크 브라운이 많이 도는 느낌이에요. 손등에 잘 덜어서 오늘은 특별하게 이 코끝 부분부터 잡을 거예요.
평소에 바르는 블러셔보다 조금 더 아래에 있죠? 마스카라를 발라볼 건데요. 가볍게 깔끔하게 발라주고요. 언더를 속눈썹을 붙이더라도 마스카라를 하고 나서 비어있는 부분 사이사이를 메꿔주거나 하는 게 더 예쁘게 표현되거든요. 웨이크메이크의 웜 코코아 컬러 좀 발라볼게요. 얘는 좀 핑크 브라운 느낌이 또 강하거든요. 이렇게 뒤쪽을 더 올려서 이렇게 언, 어, 언더 속눈썹을 본인 거 위에다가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짠! 여러분 저 언더 붙였어요. 어때요? 립 바를 차례잖아요. 제가 두 개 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핑크 브라운의 느낌이 나는 립이고요. 다른 하나는 많이 보랏빛이 나는 애쉬 느낌의 립이에요. 먼저 바깥쪽에 바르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연말에 혹은 화려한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화려한 브라운 스타일의 메이크업인데요. 어, 특별한 날 메이크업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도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카카오 풀찐 풀찐 me, 따봉 따봉 me 해주세요. 해주실 거죠? 갑자기 보일러 꺼져서 추운 느낌. <laughs> 제 폭박스 모델처럼 먼저 어색합니다.